네, 안녕하십니까, YOLO Mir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 정도 됐고요. 이 소리 들리시나요? 또 어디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와이프와 함께 또 대만 삼 박 사 일 여행을 가려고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난생 처음으로 대만 처음 가는데요. 처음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고, 원래는 제가 이엔에프피, P인가? 네, 저는 원래 준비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준비 안 하는데 와이프와 가다 보니까 이번에 처음으로 엄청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일단 오늘 대만 도착하면 맛있는 거 먹고, 둘째 날은 예스진지 그 예류지질공원하고 스펀 가서 등 하나 날릴 거고요. 그 다음에 진과스 금광 박물관 거기 들릴 거고, 그 다음에 센과치히로, 예, 모티브가 되었던 지우펀 가서 또 홍등 좀 보고요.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삼 일차는 대략 쇼핑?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대충 그렇게 계획은 잡아놨고요. 어, 지금 기대됩니다. 저도 대만은 처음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공부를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떠나는 거니까 즐겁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따가 뵙겠습니다.
Later.
네, 공항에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입니다. 이제 체크인하고 비행기 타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새벽이라서 그런지 빨리 왔어요. 지금 여기는 제이 터미널이고요. 진에어를 타고 갈 겁니다. 카운터 찾아서 고고싱. 어, 지난번 유럽 갈 때 인천공항 이 터미널 왔었고 이번이 두 번째인데요. 음, 여기는 확실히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되게 한산합니다, 여기는. 그래서 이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체크인하고 대충 아침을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거기보다 일 터미널보다 확실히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체크인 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으신 것 같고요. 체크인 끝냈고요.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배고파요. 뱃속에 그지가 있나 봐요. 배고파. 들어가서 쌀국수나 따뜻하게 한번 먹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을 열었다면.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들어가 있으면 열지 않겠어요? 저희 들어왔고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푸드코트 가서 쌀국수 후루룩 짭짭 해볼게요. 비행기 타러 들어가요.
Three hours later.
두 시간 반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대만 띠르릉 똥똥똥똥똥. 처음 오는 대만 공항 타오위안 Airport. 생각보다 에어컨을 빵빵하게 들어와서 그런지 좀 춥기도 추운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처음 온 대만 공항. 짐 기다리는 중입니다.
한참 된 것 같은데 짐이 안 나오네. 네, 환전하려고 왔어요. 일단 한국에서 환전을 하나도 안 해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환전을 조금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돈은 또 시내나 그쪽에서 또 충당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트래블 월렛도 있고 하니까 부족한 거는 또 거기서 또 뽑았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여튼 급하게 쓸 거라서 굳이 근데 환전 안 해도 되긴 하거든요. 트래블 월렛에서 뽑았으면 되는데 그래도 한 백 달러, 이백 달러 정도만 환전해 보도록 할게요. 네, 환전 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럭키 드로우 하러 왔어요. 럭키 박스? 네, 그런 거. 근데 지금 여기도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일단 먼저 스텝 원에서 뭐, 어, 복권 일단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당첨되신 분들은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나도 옆에서 또 쓰고 싶네. 당첨돼서 쓰고 싶습니다. 네, 일단은 꽝이 많이 됐는지 당첨이 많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당첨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지금 오늘 운빨 대박이길. 화이또. 지금 마누라 아 꺼졌는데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찍었고 이제 여기 내려오면서 막 눌러요, 막 눌러요, 막 눌러요.
죄송합니다.
아니, 기다려봐봐. 여기 기다려봐봐. 아, 꽝이네. 내 거 해볼게 이제.
아,
아, 이거 그냥 누르면 안 되겠다. 눌러도 꽝이고 안 눌러도 꽝인데 잠깐만요.
아, 한 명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제 거. 제 거. 자, 기다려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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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오면 꽝이야. 소리가 아니고 뭐가 나오면은 아, 소리가 나올 것 같다. 야. 가자. 에, 돈 주고 이지카드 사러 갑니다. <laughs> Oh my god. 어차피 우리 마누라도 꽝, 나도 꽝. 에이, 가자.
진짜.
저기 가서 이제 이제 기차 타러 가자. 기차 타러 가봅시다. 아, 이제 다 먹지 말자. 다른 거 야시장에서만 먹자.
안 돼, 야시장 싫어.
아, 그거 진짜 맛있다니까. 자, 지금 기차 타러 가고 있고요. 지금 이지카드. 아, 로또리는 꽝 냈잖아요.
꽝입니다.
그래서 이지카드를 사야 돼요. 이지카드를 사려면 편의점 또는 매표소에서 판다고 그랬으니까 일단 무작정 매표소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내려가자. 공항 도착하자마자 밀크티 두 개 깔끔하게 먹었어요. 이제 또 지파이 시켜놨어요. 그거랑 같이 먹으려고요. 아, 밥 먹는 걸 못 찍었다. 그지? 사진 찍었어 아까 그거?
보내줄까?
아, 아, 지파이랑 세트 이것저것 세트 다 먹고요. 지금 이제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 쪽으로 가려고 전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라색, 보라색 퍼플이 조금 더 expressway라고 하니까 보라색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덥네요 벌써부터. 아, 지금 전철 탔어요. 전철 타서 일단은 타이페이 station main station까지 갔다가 아마 근데 거기까지 안 가고도 중간에 갈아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내가 봤을 때 타이산인가? 아니, 타이산인가? 어디지? New Taipei Industrial Park였나?
아, 타이베이 산업단지 그쪽인가에서 한번 내려서 우리 숙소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은 가보고요. 지도 한번 다시 또 구글맵 돌려보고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잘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전철 타고 가고 있는 중이고요. 가만 보니 보니까 일반 우리 시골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의 일본 역, 역 풍경이, 어, 약간의 일본 역 같은 느낌도 없잖아 있기도 하고요. 근데 뭐 나무 그런 거는 우리나라에도 있을 법한 나무들이 다 지금 있어요. 일단 처음 온 소감, 아직 뭐 벌써 얼마나 돼가지고 소감을 말하랴 하지만 어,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바깥에는 지금 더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바깥의 온도가 이십육 도, 이십칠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날씨가 더운 나라라서 그런지 확실히 푸르른 녹음이 아주 그냥 우리나라 여름 같아요. 한여름. 타이베이 Main Station 역에 도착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또 숙소까지 가려면 전철로 갈아타야 돼요. 전철로 갈아타야 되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아닌가 싶어요. 에이치에스알 여긴 것 같아요. 일단은 이쪽으로 가보는 걸로. 고고싱. 아, 이제 마지막 전철 탔고요. 이제 전철 타고 한정거장, 한정거장 가서 이제 한 사 분, 삼 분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어, 한국 시간으로 한 시 오십 분이에요. 정확하게 한 열두 시간, 열세 시간 한국을 떠나온 지, 아니지, 한국을 떠난 게 아니라 집 떠난 지 열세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아, 지금 비몽사몽이에요. 잠도 오고. 일단 숙소 가도 체크인이 세 시라서, 어, 아무래도 바로 체크인은 안 될 것 같고요. 짐만 맡겨놓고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삼미식당 거기 들렸다가 대왕 연어초밥 먹어보고 이렇게 천천히 이제 그때부터 이제 가방도 좀 줄이고 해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옷도 좀 갈아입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녁 먹으러 나왔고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 타이베이 백일은 가기 힘들 것 같고, 일단 저녁 먹고 상황 봐서 비가 그친다 싶으면, 어, 택시 타고 넘어갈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모르겠어요, 지금은. 그리고 지금 숙소 앞에 그 핫팟, 오리 핫팟 집이 있어가지고 왔어요. 오리 핫팟 집이 있어갖고 왔는데 가성비도 괜찮고 사람들 평이 괜찮더라고요, 구글 보니까. 그래가지고 기본적인 것들, 우리 야채, 뭐 오리, 오리, 오리고기 완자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나머지 고기, 고기는 뭐 시켰더라? 아, 예, 오리 다리살 시켰어요. 오리 다리살. 오리 다리살이랑 열린 두부, cabbage, 브로콜리 안 시켰지?
안 시켰어.
어, 그 다음에 팽이버섯, 뭐 이런 국수, 그 다음에 느타리버섯까지만 시켰어요. What about the drink? Yeah. Uh, just water or coke?
You can choose which one you
아, 오케이, thank you. 일단 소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리 많아.
어, 오리탕이라니깐요. 오리탕 베이스에 야채만 넣어서 먹는 거예요. 오리탕입니다요. 오리고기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 많아.
저 오리탕을 먹기는 했는데요. 아, 먹긴 먹었어요. 근데 저희 취향에는 맞지 않는다. 어, 그 생고기다, 고기다, 고기다, 고기다.
우와!
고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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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생강이 이렇게 맛있어.
이게 생강이 진짜 생강탕이에요. 오리탕이 아니라 생강탕.
아.
그래가지고 아, 좀 기대는 했는데 근데 국물 맛은 되게 진하긴 해요. 근데 생강 맛이 많이 나서 진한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래요. 그래서 어, 먹어보기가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먹기가.
야, <laughs> 그래도 다 먹었어.
일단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다 먹긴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비가 와서 타이페이 백일은 못 가고 내일은 예스진지 투어를 가는데, 음, 내일도 비가 조금씩 온다고 했으니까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그래도 가긴 가야죠. 투어를 해놨기 때문에 빠질 수는 없고, 내일 아침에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집합이니까 어, 내일은 비가 많이 안 오기를 바라면서, 그러면 오늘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빠빠이.